안녕하세요. 고양이 네 마리를 키우고 있는 깐깐한 양집사입니다. 저희 집에는 저랑 남편 그리고 고양이 네 마리 이렇게 여섯 식구가 살고 있는데요. 저희 집은 한 스무 평 정도 되거든요. 이전에 일곱 평짜리 원룸에 비해서는 집이 커졌는데 고양이가 네 마리다 보니까 둘 게 많아가지고 집은 여전히 좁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고양이 키우기를 공부하시는 분들이라면 고양이 화장실 개수는 고양이 마리수 플러스 한 개가 권장된다는 걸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저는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안 그래도 집이 좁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화장실을 다섯 개 놓을 곳이 없는 거예요. 너무 무리라고 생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집을 계약을 하고 나서 한 달 동안 딱 뭐만 했냐면요, 쓰리디 프로그램으로 집 도면을 그려가지고요, 가능한 가구 배치를 싹 다 그려봤어요. 가구들 위치를 계속 바꿔가면서 계속 그려봤거든요. 그때 다이어리를 찾아봤더니요, 제가 처음 이 도면 프로젝트를 시작을 해가지고 마무리를 할 때까지 한 달을 꼬박 썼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이사를 했어요. 그리고 어느 날 애들이 저녁을 먹고 나서 화장실을 이렇게 차리러 가는 거예요. 귀여워가지고 쓱 봤거든요. 쓱 봤다가 너무 놀랐던 게요, 애들이 제가, 제가 보고 있는 걸 딱 보고는 화장실 모래에서 이렇게 발라당 하면서 고양이 놀자 포즈를 하는 거예요. 화장실 위에서. 그때 딱 이 생각이 들었어요. 얘네 화장실 마음에 드는구나. 그리고 나서는요, 그 다음부터 저희 애들은 배변 실수가 한 번도 없었어요. 보통 배변 실수하는 고양이 케이스들을 보면요, 제일 먼저 듣는 질문이 고양이 화장실 개수 몇 개예요? 거든요. 그런데 솔직히 좀 부끄럽지만 저희 집에는 고양이 화장실이 두 개밖에 없어요. 이론에 따르면 최소 다섯 개가 있어야 되는데 사실 턱없이 부족한 거죠. 저도 너무나 더 놔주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아무리 해도 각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런데도요, 저희 집 애들은 배변 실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저희 부부가 집에 계속 있으면서 화장실을 하루에도 여러 차례 치워줄 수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런데도 배변 실수가 없고 방광염도 없이 건강하게 살고 있는데요. 오늘은 저처럼 좁은 집에서도 배변 실수가 없는 화장실 환경 세팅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해요. 제가 애들 키우면서 가장 신경 많이 쓰는 거 두 개가요, 먹는 거랑 화장실이거든요. 내가 비록 너희에게 화장실을 두 개뿐이 주지 못하지만 그 화장실만큼은 내가 오 성급 호텔 화장실 같이 최고급으로 해줄게, 이런 마음으로 접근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고양이 화장실은 볕이 들고 통풍이 잘 되는 가장 사람이 느끼기에도 쾌적한 자리에 두었어요. 제가 일하는 테이블 근처라서 제 시야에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그러면서도 사람이 이제 자주 지나다니는 통로가 아닌 곳을 내어줬습니다. 모래는 벤토나이트를 쓰는데요. 어릴 때 두부 모래랑 벤토나이트를 테스트를 했을 때 벤토나이트가 압승을 해서 벤토나이트로 골랐어요. 카사바 모래에 대해서도 많이 물어보셔서 이건 마지막에 말씀드릴게요. 벤토나이트 모래에 대해서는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는데요. 제가 화장실이 두 개밖에 없는 대신 가장 좋은 것을 세팅해주기로 마음먹었잖아요. 그래서 모래 퀄리티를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요. 모래가 공산품이고요. 자연에 있는 광석으로부터 만들어지는 거다 보니까 동일 브랜드도 품질 변화가 계속 있더라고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분석을 해보는데요. 또 사실 비싸기만 하고 품질이 별로인 건 좀 피하고 싶고, 좀 싸면서도 품질이 괜찮은 걸 찾고 싶고, 그래가지고 리뷰를 정말 탈탈 털어서 분석을 하거든요. 이건 진짜 제 영상 말고 아마 어디에서도 못 본 자료일 거예요. 저는 솔직히 가격은 저렴한데 퀄리티가 엄청난 모래가 나오길 기대하면서 항상 찾고 있는데요. 리뷰 기간 만족도 점수와 가격을 비교해봤더니 딱 정비례의 그래프가 나오더라고요. 비싼 모래가 보통은 이제 좋은 모래라 모래다 뭐 이런 뜻이죠. 그래서 제가 좋은 모래들을 이것저것 써봤어요. 가격이 올라가면 확실히 좋긴 좋더라고요. 그런데 혹시 좋은 모래 퀄리티는 좀 유지하면서 이걸 좀 저렴하게 쓸 방법이 없을까를 항상 고민을 했단 말이에요. 저희 집 애들이 네 마리다 보니까 모래 사용량이 엄청나거든요. 모래에서 돈을 좀 아끼게 되면 다른 것들을 좀 좋은 걸 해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섞어보기 시작했어요. 보이세요? 종류 진짜 다양하죠? 계속 테스트를 해본 거예요. 결론만 말씀드리면 저는 이 두 개를 섞어 쓰는데요. 일단 저는 미스터리 오더킬러라는 모래를 좋아해요. 처음엔 수의사 친구에게 추천을 받아서 쓰기 시작했는데 이 모래가 가격 대비 퀄리티가 진짜 괜찮아요. 그래서 이 모래를 베이스로 고급 모래들을 섞어보기 시작했어요. 그랬을 때 가장 상성이 좋다 판단한 건 현 시점에서는 에이스 사하라 모래예요. 이 둘이 섞이면 가격은 최고급 모래에서 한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데 먼지 탈취 응고력이 다 잡히더라고요. 저처럼 한번 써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에이스 모래랑 미스터리 오더킬러를 반반씩 섞어서 한번 써보세요. 제가 쓰는 제품은 고정 댓글 링크 안에 넣어둘게요. 저는 하루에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애들 화장실을 치워줘요. 아침에 한 번, 퇴근해서 한 번, 그리고 자기 전에 한 번 이렇게 치워주는데요. 치워줄 때마다 이렇게 살균수를 뿌려줍니다. 그러면 세균 번식을 좀 막을 수가 있어요. 솔직히 고양이 용품이 너무 비싸니까 처음에는 살균까지 돈을 쓰는 게 좀 망설여졌거든요. 그런데 살균제를 쓰면 확실히 모래 퀄리티가 오래 유지가 되더라고요. 사실 화학에 대해 이해도가 높고 핸들링을 좀 잘하시는 분들은 집에 쓰시는 락스 희석시켜 쓰셔도 되고요. 다른 탈취제 쓰셔도 되거든요. 근데 제가 주변에서 탈취제랑 소독제 잘못 썼다가 고양이가 죽거나요, 코 점막이 다 헐어가지고 오래 입원한 사례들을 여럿 봤어요. 그래서 엔간하면 비추고요. 그냥 나는 화학은 모르겠고 세균 번식을 좀 막아가지고 애들 화장실을 좀 쾌적하게 해주고 싶다, 마음 편하게 쓰고 싶다 하시면요, 제가 쓰는 미산성 차염소순사를 쓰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고양이한테 뿌리시면 절대 안 되고요. 화장실 치워주신 다음에 모래 쓱쓱 뿌려주시면 돼요. 제가 쓰는 제품은 에프디에이 허가받은 제품이라서 좀 더 안심하고 쓰고 있는데 제품 설명은 고정 댓글 링크 안에 넣어둘게요. 또 하나 화장실은 방 안에 있어요. 자동 화장실인데요. 이건 확실히 오픈된 거에 비해서 애들 선호도가 좀 떨어져요. 여기가 남편 서재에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비염이 있어가지고 완전하게 오픈형을 두지를 못했어요. 에이에스 기사님들이 오실 때처럼 애들이 좀 불편한 상황에 편히 있으라고 이 방에 애들을 두고 문을 닫거든요. 그러면 이 화장실 애들이 잘 이용을 하고요. 또 손님이가 화장실에 좀 관대한 편이에요. 그래서 손님이도 종종 이용하고요. 손님이 저희 집 고양이 이름입니다. 여행 갈 땐 근처에 사시는 분께 화장실을 치워주십사 하고 부탁을 하는데 하루에 세 번씩 오셔서 애들 화장실 좀 치워주세요 라고 할 순 없잖아요. 그래서 화장실을 하나 더 꺼내두고 가요. 그러면 애들이 좀 더 잘 참아주더라고요. 이 공간에 두는데 지금은 모래 테스트 때문에 화장실을 꺼내놨어요.
사막화 방지 매트는 좀 넓게 깔아뒀고요. 또 하나 잘했다 생각하는 점은 책상이 있는 쪽이 제 생활 공간이고 그 옆에 애들 화장실이 있는 건데요. 그 사이에 둔턱을 뒀어요. 이게 건식 반신욕기에 커버를 씌워둔 건데요. 애들이 화장실 갔다가 이 둔턱을 거쳐서 제가 있는 소파로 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소파에 사막화가 없어요. 다 이 위에 떨어지거든요. 혹시 저처럼 자주 생활하시는 공간 옆에 화장실을 두시려거든 중간에 이렇게 턱을 둬보세요. 사막화가 확 좋아집니다. 마지막으로 카사바 모래 이야기를 해볼게요. 카사바 모래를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보시다시피 테스트 중이에요. 그런데 모래 가격이 벤토나이트 대비해가지고 두 배에서 이 점 오 배 정도 돼가지고 카사바가 장점이 참 많긴 한데 비용을 계속 지속할 수 있을지, 이 비용을 내고서라도 건강적인 이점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것이 돈을 아끼는 건지 이런 걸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데 아직 확신이 들 만한 결론은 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아직 영상에 담지 못하고 있는데요. 혹시 이렇게 활용하면 좋다? 이렇게 하는 게 꿀팁이다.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런 것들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저도 여러분께 좀 배워가면서 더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우리 귀여운 고양이들 제일 좋은 걸로 해주면서 키우고 싶은데 사실 여러 마리다 보니까 부담이 되는 것도 있고 또 우리 애들 잘 키우려면 저희 부부도 건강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 부부 건강에도 신경을 쓰고 또 돈 모아가지고 더 큰 집으로 가려면 쓸 때는 쓰고 아낄 곳은 좀 아끼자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고양이 용품을 살 때 어디에 어떻게 쓰는 게 가장 합리적인 소비인지, 이게 진짜 돈을 지불할 가치가 있는지에 대해서 좀 계속 고민하는 편인데요. 사실 오늘 이야기는 네 마리 고양이에게 두 개의 화장실이 충분하다, 난 너무 잘하고 있다 이 얘기는 아니고요. 저도 좀 더 넓은 집으로 이사 가게 되면 더 많은 화장실을 제공해 줄 거예요. 다만 혹시 저처럼 좁은 집에 살고 계셔서 고민이신 분들이라면 이런 방식으로 고양이 화장실을 세팅하는 게 도움이 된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혹시 아이들이 배변 실수를 하고 있다면 그 무엇보다도 화장실 환경을 먼저 점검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실 저도 여러분 댓글 보면서 많이 배우고 있어요. 꿀팁 공유는 늘 환영이고요. 응원 댓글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더 유용하고 좋은 정보 드리고 싶어서 계속 공부하고 있으니까요. 우리 같이 행복한 집사생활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안녕.